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들, 원장님들 잘 지내셨죠? 네, 이번 시간에는 2024 개정 표준보육과정 영역별로 수정된 부분, 변경된 부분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먼저 신체운동 건강 영역을 살펴볼 건데요. 신체운동 건강 영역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총론 파트에서 우리가 조금 일부 단어를 수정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어떻게 수정이 됐는지 몇 가지 단어가 수정이 되었거든요. 지금 현재 저희 보면 표준보육과정을 보면 2019 개정 누리과정이 지금 현재 우리가 19년도에 만들어져서 20년도 3월 1일부터 시행이 되고 있고, 현재 3호세는 누리과정을 지금 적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용은 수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총론에서. 그래서 체계에서 우리가 조정된 내용이라든가 유보통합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관의 어떤 명칭 이런 것들을 비롯해서 우리가 상황을 좀 반영을 해서 몇 가지 단어만 수정을 했습니다. 또 앞으로 우리가 향후 0세부터 5세까지 우리가 영유아 교육과정으로 수월하게 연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기존의 표준 보육과정에만 추가했던 그런 문장을 삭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준보육과정 총론에서는 크게 변함이 없고 우리가 몇 가지 단어만 수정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우리 총론 파트에서는 우리가 교사 연수를 할 때 이 총론은 연수를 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크게 변한 게 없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선생님들이 좀 알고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표준보육과정 성격에 보면 우리가 제4차 어린이집 표준보육과정에서는 어린이집 표준보육과정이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통합법에 따라서 이 기관의 명칭이 변경이 될 겁니다. 우리가 영유아 학교가 될지 뭐 이렇게 명칭이 이제 변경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 변경된 후에 일정 기간 동안 현장에서 활용이 돼야 되기 때문에 기관의 명칭을 우리가 사용하지 않고 그냥 표준 보육 과정으로 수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표준 보육 과정 성격에서 이렇게 어린이집이라는 용어가 삭제가 되고 명칭을 표준 보육 과정으로 이렇게 수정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죠. 이 구성의 중점에서도 보면 우리 표준 보육 과정에만 기술하고 있는 영유아는 개별적인 특성을 지닌 고유한 존재임을 전제로 구성한다라는 것이 우리가 가에 있었습니다. 이 문장은 우리가 교육과정 전반에 흐르고 있는 철학으로 누리과정과 연계를 고려를 해서 삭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삭제를 하고 표준보육과정은 영유아가 개별적인 특성을 지닌 고유한 존재임을 전제로 다음 상황에 중점을 두고 구성한다라고 해서 가, 나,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행 문장 가를 우리가 같이 함께 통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영역을 보면, 영역을 보면 예, 우리가 6개 영역이 5개 영역으로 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체운동, 건강, 의사소통, 사회관계, 예술경험, 자연탐구의 5개 영역을 중심으로 구성한다라고 해서 이렇게 수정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또 우리가 편성 운영에서도 보면 우리 편성 운영을 어린이집 보육과정을 운영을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편성하고 운영을 해야 되는 이 부분에서도 보면 어린이집이라는 이 기관의 명칭을 삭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각 기관이라는 명칭으로 단어로 바꿔줬습니다. 우리 어린이집 운영 시간 이렇게 기관의 명칭을 사용했던 거를 각 기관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각 기관이라는 용어는 우리가 다음 상에도 계속 이제 이 어린이집 명칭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각 기관이라는 명칭으로 아마 사용이 되어졌어요. 우리가 이렇게 표준보육과정 해설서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이런 용어들이 이렇게 수정이 되었다라는 것을 아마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우리가 교사학습에서도 보면 이 표준보육과정에만 있던 영유아의 의사표현을 존중하고 민감하게 반응한다라는 문장이 있었습니다. 이 문장을 삭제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누리과정과의 어떤 연계를 고려해서 동시에 우리가 교수학습에서 기술하고 있는 모든 항목에서 우리가 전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의사표현을 존중하고 민감하게 우리가 반응해야 되는 것들이 모든 항목에서 다 들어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삭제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또 우리가 연령별로 영역의 수가 달랐습니다. 영역별로 영역의 수가 달랐죠. 그래서 0, 1, 2세 영역은 우리가 6개 영역이었고, 그 다음에 3, 4, 5세 누리과정 영역은 5개 영역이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누리과정하고 똑같이 각 영역, 이거를 5개 영역 이렇게 해서 문장을 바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표준보육과정이 개정이 된 게 3, 5세 누리과정과 연계를 해서 일부 이렇게 단어가 우리 총론에서 보면 일부 이제 수정이 됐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그 어린이집이라는 그 명칭을 사용하지 않은 거는 우리가 이제 유보 통합이 돼서 통합법이 나오면 우리 어린이집 명칭을 쓰지 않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각 기관 이렇게 해서 기관으로 우리가 단어를 바꿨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개정 표준보육과정을 이제 우리 영역을 살펴볼 건데요. 우리 6개 영역이었던 것이 이 5개 영역으로 조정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본 생활과 신체 운동을 신체 운동 건강 영역, 의사소통 영역, 사회관계 영역, 예술경험 영역, 자연탐구 영역, 이렇게 5개 영역으로 우리가 구성이 되었고, 그 다음에 내용 범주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체 운동 건강 영역에서 기본 생활과 신체 운동을 합쳐서 똑같이 누리과정과 연계를 해서 신체 활동 즐기기, 건강하게 생활하기, 안전하게 생활하기를 내용 범주로 있고요. 의사소통에서는 듣기와 말하기, 읽기와 쓰기에 관심 가지기, 책과 이야기 즐기기, 이 내용 범주 변함이 없습니다. 사회관계 영역에서는 나를 알고 존중하기, 더불어 생활하기가 내용 범주입니다. 예, 변함이 없죠. 예술 경험 영역에서는 아름다움 찾아보기, 창의적으로 표현하기가 내용 범주입니다. 이것도 변함이 없고요. 자연 탐구 영역에서는 탐구 과정 즐기기, 생활 속에서 탐구하기, 자연과 더불어 살기, 이게 내용 범주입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제4차 어린이집 표준보육과정에서의 내용 범주와 변함이 없죠. 우리가 기본생활과 우리가 신체 운동이 합쳐서 신체 운동 건강이 되면서 내용 범주가 이렇게 조금 바뀐 것을 누리과정과 연계해서 수정이 된 것을 아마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신체 운동 건강 영역에서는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목표를 0, 1세와 2세가 따로따로 목표 설정을 했던 것을 하나로 합쳤다. 그래서 0, 1, 2세가 모두 목표를 하나로 통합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이 모든 것들이 0, 1, 2세 표준보육 과정이 우리가 3, 5세에 우리 누리 과정과 연계를 해서 수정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우리가 목표를 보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하는 목표가 모든 연령에서 공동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0, 2세의 목표를 3, 5세에 맞추어서 아주 단순화했습니다. 그리고 연령을 고려해서 경험의 범주를 일상생활로 좁히고 또 유아가 스스로 실천해야 되는 습관 기르기의 수준이 아니라 우리가 성인이 제공하는 건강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일상생활을 경험해야 되죠. 뭐 청결과 위생이라든가 수유라든가 이유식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우리 식사라든가 또 편안한 어떤 휴식이라든가 배변, 네, 이런 어떤 안전한 환경에서 아이들이 일상생활을 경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수준으로 목표를 설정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전체 목표 수준에서 제시하지는 않았지만 우리 영아기의 어떤 감각 경험의 어떤 중요성을 고려해서 세부 목표 수준에 우리가 감각을 또 포함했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정된 것을 보면 우리가 감각과 관련된 것이 우리가 세부 목표 수준으로 제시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제4차 어린이집 표준보육 과정에서 감각과 신체 인식하기 이런 어떤 내용 범주가 신체 활동 즐기기로 우리가 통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우리가 내용 범주로 우리가 정리가 되어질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쉽게 이야기하면 신체 활동 즐기기라는 내용 범주와 건강하게 생활하기, 안전하게 생활하기라는 내용 범주로 이렇게 이게 통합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표도 이렇게 0, 1, 2세를 통합을 해서 실내에서 신체 활동을 즐기고 건강하고 안전한 일상생활을 경험한다라고 목표 설정이 되었고요. 세부 목표로 우리 감각 경험과 신체 활동 즐기기, 건강한 일상생활을 경험한다, 안전한 일상생활을 경험한다 라고 해서 이 내용이라든가 목표 설정이라든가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아이들의 입장에서 기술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선생님 입장에서 기술한 게 아니라 우리 영아의 입장에서 우리가 기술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됩니다. 자, 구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내용 범주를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용 범주에서 보면 신체 활동 즐기기가 있죠. 네, 신체 활동 즐기기가 우리 내용에서 보면 0, 1세 내용, 2세 내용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내용이라는 거는 지금 0, 1세 아이들이 또는 2세 영아들이 그 시기에 경험해야 될 내용들입니다. 그 시기에 아이들이 경험해야 될 내용으로 우리가 내용이 설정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신체활동 즐기기에서 보면 우리 내용 범주에서 0, 1세 경우 제4차 어린이집 표준보육과정의 감각, 아까 방금 전에 설명을 했지만 이것을 감각적 자극에 반응한다와 감각으로 주변을 탐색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를 감각의 도구적 표현을 지향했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내용을 다양한 감각을 경험한다로 통합을 했습니다. 다양한 감각을 통합한다, 경험한다 라고 해서 우리가 공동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이게 공으로 되어 있는 거니 다양한 감각을 경험한다라는 거니 우리가 0, 1세도 경험을 해야 되고 2세도 경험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제4차 어린이집 표준보육과정에서는 감각적 자극에 반응한다라고 했고 2세는 감각 능력을 활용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감각으로 주변을 탐색한다. 또 이렇게 되어 있던 거를 우리가 공동으로 똑같이 우리가 내용으로 기술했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겠죠. 신체와 주변을 탐색한다. 0, 1세는, 2세는 신체를 인식하고 움직인다라고 이렇게 기술을 했죠. 내용으로 정해졌고요. 또 우리 신체활동 즐기기엔 뭐가 있냐면 대소근육을 조절한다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똑같이 0세, 1세, 2세가 공통 내용으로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아이들이 대소근육을 조절하는 거는 0, 1세도 해당이 되고 우리 2세도 해당이 되어진다라고 우리가 선생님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체활동 즐기기엔 이렇게 지금 들어갈 거예요. 또 실내외 신체활동을 즐긴다. 네, 실내외 신체활동을 즐기기는 요거는 0, 1세도 해당이 되고 2세도 똑같이 실내외 신체활동을 즐긴다가 똑같이 우리가 공이 들어가 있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됩니다.
건강하게 생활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생활하기 내용 범주에서 바뀐 내용을 보면 0, 1세하고 2세하고 조금 이제 수정된 내용이 있죠. 우리가 0, 1세에서 보면 음식에 관심을 가진다. 근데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공동으로 지금 들어가 있죠. 음식을 즐겁게 공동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 0, 1세는 음식에 관심을 가진다라면 2세는 음식을 즐겁게 먹는다라고 우리가 바뀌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음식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우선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0, 1세는 음식에 관심을 가지는 게 우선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2세는 음식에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음식을 즐겁게 먹는다라고 이제 기술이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 일과를 편안하게 경험한다. 네, 하루 일과를 경험한다. 근데 2세는 여기에 즐겁게라는 또 단어가 들어가 있죠. 또 건강한 배변 습관을 갖는다는 0, 1세도 해당이 되고 우리가 2세도 똑같이 네, 공동 내용으로 우리가 기술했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몸을 우리가 아이들이 깨끗이 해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하는 배변 습관을 갖는 것, 네, 이런 것들은 0, 1, 2세 똑같이 우리가 해당이 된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생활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전하게 생활하기에도 보면 우리가 제4차 어린이집 표준보육과정에서는 일상생활에서 안전하게 놀이하고 생활한다라는 것이 여기에서 일상생활을 생략을 했습니다. 그래서 0, 1세와 동일하게 안전한 상황에서 놀이하고 생활한다라고 수정을 했습니다. 안전한 상황에서 놀이하고 생활한다. 안전하게 놀이하고 생활한다. 예, 똑같이 우리가 0, 1세도 그렇고 2세도 그렇고 일상생활에서 안전하게 놀이하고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상생활이라는 그런 용어는 그냥 삭제를 했습니다. 놀이든 일상생활이든 아이들은 어떤 상황이든 안전한 상황에서 놀이하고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일상생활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삭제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제4차 어린이집 표준보육과정에서 교통수단을 안전하게 이용해 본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교통수단을 안전하게 이용해 본다. 우리가 지금 1세, 0, 1세, 2세 있죠. 네, 요거를 안전한 상황에서 교통수단을 이용해 본다로 수정을 했습니다. 요거는 똑같이 공동 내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안전한 상황에서 교통수단을 이용해 보는 거는 0, 1세도 해당이 되지만 2세도 아이들이 스스로 안전하게 놀이하고 교통수단을 이용해야 되는 그런 어떤 상황이 있고요. 또 성인이 안전하게 제공하는 상황에서 아이들이 놀이하고 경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0, 1세, 2세 똑같이 공동 내용으로 기술이 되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정된 내용을 다시 하나의 표로 제가 개정된 신체운동 건강 영역을 하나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이 파랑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0, 1세와 2세가 똑같이 다루어지는 공동 내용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내용이라는 거는 우리가 0, 1세 시기에 아이들이 꼭 경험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또 2세에 다루어진 내용은 2세의 연령의 영아들이 경험해야 될 내용들이라는 거죠. 언젠가는. 그래서 우리 파랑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공동 내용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체활동 즐기기에서 우리 공동 내용으로 보면 다양한 경험, 다양한 감각을 경험한다는 0, 1, 2세 다 해당이 됩니다. 대소근육을 조절한다도 똑같이 공동 내용으로 들어갔고요. 실내외 신체활동을 즐긴다도 똑같이 공동 내용으로 들어갔습니다. 건강하게 생활하기에는 우리가 보면 우리 0, 1세는 도움을 받아 몸을 깨끗이 했다라면 우리가 2세는 자신의 몸과 주변을 이제 아이들이 깨끗이 스스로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0, 1세는 음식에 관심을 가진다라면 2세는 음식을 즐겁게 먹는다로 이렇게 기술이 되어졌습니다. 또 하루 일과를 편안하게 경험한다라면 2세는 하루 일과를 즐겁게 경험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0, 1세에서 건강한 배변 습관을 갖는다는 우리 2세에게도 똑같이 공동 내용으로 기술이 되었습니다. 안전하게 생활하기에서는 우리가 안전한 상황에서 교통수단을 이용해 본다는 공동 내용으로 들어갔습니다. 우리 0, 1세에는 안전한 상황에서 놀이하고 생활하는데 우리 2세인 경우에는 안전하게 우리가 0, 1세는 선생님이 안전한 상황을 이렇게 물리적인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줘야 되겠죠. 물론 2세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우리 2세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아이들이 신체 발달이 되었기 때문에 안전하게 놀이하고 생활한다로 기술이 되어 있죠. 또 위험하다는 말에 주의를 0, 1세는 위험해. 우리가 선생님 손 잡아줄게 이런 말에 아이들이 주의를 기울인다라면 2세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위험한 상황에 본인이 대처하는 방법을 경험한다라고 이렇게 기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아들의 발달에 따라서 경험해야 될 내용이 연령에 따라 다를 수 있고 또 경험해야 될 내용이 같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신체운동 건강 영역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우리 신체운동 건강 영역에서는 영아가 태어나서 자신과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이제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 방식은 아이들이 세상을 알아가는 방법은 또는 나를 알아가는 방법은 오감을 통해서 신체 운동 감각을 통해서 아이들이 환경을 탐색을 하면서 세상을 알아가고 나를 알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체 운동 건강 영역은 우리 영아가 오감각이라든가 또 신체 운동 경험을 통해서 신체를 인식하고 또 운동 능력을 발달시키고 또 점차 스스로 아이들이 독립적인 개인으로서 위생이라든가 청결, 식사, 배변 그리고 안전한 우리가 기초 우리가 생활 습관을 형성해 나가는 그런 내용으로 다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은 영아가 풍부한 오감각을 활용하는 그런 어떤 내용으로 놀이가 이루어지고 그런 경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신체 운동 감각적 경험을 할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이 안전한 환경을 제공을 해줘야 되겠죠. 그렇게 또 지원을 해줘야 되겠죠. 영아들이 신체 운동적인 도전을 시도할 때 우리 선생님들은 적극적으로 영아들을 격려를 해주고 그렇게 지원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 우리가 개정 방향에서 내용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들이 조금 수정이 됐는지를 살펴봤고요. 우리 총론에서 크게 바뀌지는 않고 이 단어만 조금 일부 수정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신체 운동 건강 영역은 이게 바뀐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용 범주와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의사소통 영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오늘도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늘 응원합니다.